그 제일 먼저 희곡상을 제가 받았어요. 그랬을 때 이제 사람들이, 저는 거제에서 환호하는 소리는 못 듣고
자, 삼십칠 회 대한민국 연극제 서울 희곡상 꽃을 피게 하는 것은 극단 예도의 이선경.
기쁨을 표현하기에는 표정 관리하기가 너무 힘들었습니다.
꽃을 피게 하는 것은 극단 예도.
제일 크-, 이제 큰 상을 탄 거죠.
단원들도 너무 기뻐해 주셔가지고 나중에 그 모습을 봤는데 제가 눈물 날 만큼 울컥하더라고요. 저는 거제에서 환호하는 소리는 못 듣고 꿈인가 이게 아닌가라는 생각을 하면서
대통령상입니다. 대통령 문재인.
제가 함께 작업한 이제 작가 그리고 배우들이 더 빛나고 상을 타는 게 저는 개인적으로 더 진, 진짜로 기쁘더라고요. 근데 그 우리 여기 이제 주인공 하신 배우님들이 개인상을 수상하지는 못해서 그거는 조금 많이 아쉽더라고요.
다 받고 싶겠죠. 근데 이게 <laughs> 연출도 잘했고 작가도 잘했는데 우리가 좀 더 노력해야 되겠다, 그지? <laughs>
질문지를 받고 고민을 했어요. 아, 좀 그럴싸하게 멋진 말을 하고 싶은데 아무리 생각해도 안 떠올라요. 그래서 그러니까 제가 스무 살 때부터 극단에 들어왔는데 횟수로 약 삼십 년을 연극을 했더라고요. 극단에서. 어, 전, 내 인생의 모든 것, 내 삶의 전부라고 하기에는 제 가족도 있고 제 유년 시절의 추억도 있고 뭐 요런 저런 것들이 있기 때문에 전부라고 하기에는 또 이게 전부라면 좀 무섭잖아요. 이게, 이게 이것밖에 없는 사-, 아, 빨리 하라고. <laughs> 제 인생의 오분의 삼입니다.
연극은요, 왜 하는지 물어보면 그냥 재미있다는 거 말고는 더 적합한 답은 없는 것 같아요.
딱 한 단어로 뭔가 이렇게 표현하기가 되게 어려운데 약간 좀 끊을 수 없는 뭔가가 있는 것 같아요. 되게 거기 때문에 되게 힘든데 그럼으로도 지치지만은 또 저는 연습실에 가서 연습을 하고 또 공연을 올리고 또 거기에 재미를 느끼고 그렇게 그렇게 하면서 살아가는 것 같습니다.
예도 활동을 한, 어, 안 해본 사람은 있어도 한 번만 해본 사람은 없다 뭐 이런 식으로. <laughs> 네.
어쨌든 포장.
제 일생의 딱 오십 퍼센트 절반을 저는 극단 예도와 함께 했거든요. 많지 않은 나이인데도. <laughs> 근데 어, 연극.
적지도 않은 나이죠. 많지도 않지만 적지도 않지.
<laughs> 많지도 않은 나이인데 <laughs> 아, 저는 생각을 해봤어요. 이 질문에 어떤 대답을 하면 참 좋을까 했는데 제가 그냥 뭐 살아 숨쉬는 제가 뭔가를 하고 있다고 느끼게 해줄 수 있는 그런 게 연극인 것 같아요.
음.
무대고 연극이고 극단 예도고 그런 것 같습니다. 네. 네. <laughs>
평소에 말도 안 걸던 재훈이가 이렇게 국하고 밥하고 이렇게 갖다 주더라고요. 그래서 그래, 다음 작품은 너다.
어, 나 저 들은 것 같아.
음, 그래서 김재훈 선생님이 사라졌다. 학교 얘기를 쓰자는 얘기는 그 전에 주셨고, 그래서 음, 김재훈 선생님이 사라졌다를 제목으로 하겠다 해서 가제가 이제 그거였습니다.
그 뒤로 작가님 앉으면 작가님 앞에 밥이랑 국이 계속 다른 사람들이.
캐스팅은 연출이 해야 되는데 작가님이 캐스팅을 해버리니까는 그러니까 이제 연출 앞에 아무도 안 앉는 거예요 지금. 이게 문제가 심각하네. 아니 배우들이 다 작가 앞에만 가고 에, 연출은 맨날 혼자 쭈그리고 앉아있고.
아, 딱 그때 딱 맞고 하는 대사가 하, 태어나서 처음으로 맞았다. 맞으면 정말 기분 더럽구나 이러면은 다들 웃거든요. 아, 그때는 항상 웃으니까 이제 아, 이제 감정 잡고 이제 해야지 이렇게 하는데 피하지 말고 인터뷰 하시는 게 아우 자식 은혜를 원수로 갚어. 태어나서 처음으로 맞았다. 맞으면 정말 기분 더럽구나.
김 선생 사과드려 빨리.
이제 진짜 진지하게 시를 읽기 시작하는데 시를 한마디 한마디 읽을 때마다 <laughs> 그래서 계속 비우 계속 뭐야 쟤 뭐하냐 이런 식으로 계속 비웃어서 아, 이걸 들으면서 그 시를 읽기가 너무 힘들었던 기억이 나네요.
재수없다고?
이게 안 떨어지겠어요. 너무 많이 생각나요. 그 관객들이 소극장에서 가까운 거리에서 소-, 관객들의 숨소리나 그 반응들 이런 것들이 너무 많이 생각이 나는 거죠. 이게 약간 중독인 것 같아요.
음.
예. 그분들이 다 좋은 분들이라는.
맞아요.
예. 그렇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laughs>
목 관리를 제대로 못해서 배우로서는 가-, 하면 안 되는 실수인데 목소리가 하나도 안 나왔거든요. 정말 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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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소리밖에 안 나와서 저 때문에 망했다는 그것 때문에 일곱 시 반 공연 때까지 저녁도 못 먹고 슬픔에 잠겨서 그러고 있다가 연출님 지인이 연출님 지인분 연출님의 그걸로 그 배우 진성규님과 <laughs> 김성균 배우님이 저희 응원차 찾아주셔서 분장실에 들어오는 거 보자마자
그때 내, 내가 어떻게 했는지. 지인? 내가 아니고?
목소리가 튀어요.
<laughs> 목소리가 나와요.
사진 찍고 그때부터 마음을 가다듬고 일곱 시 반 공연을 해서
아니 제가 격려해 준 그 그런 이야기 하려고 한 거 아니었어요?
전혀 도움이 안 됐던 거죠.
음, 네, 그래서 <laughs>
괜찮으니까는 그냥 편하게 해라 뭐 이러면서 내가 심리적으로 안정감을 줬다 뭐 그런.
네, 그래서 진선규 배우님이 분장실로 들어오셨더라고요. <laughs> 그래서 근데 되게 연출님도 <laughs> 저, 어떻게 마무리를 해야 돼? <laughs> 감사합니다, 연출님.
근데 어, 혹시 이삼우 연출은 다음 작품에 관한 이야기 짧게라도 남겨주실 이야기가 있으신지? 예.
짧게는 힘들고 길게 하죠.
그럼 길게 <laughs> 길게 하십시오. 예.
창작극은 그런 것 같아요. 완성이 없기 때문에 계속 이제 이번에 이거 해가지고 시행착오가 생기면은 또 새로 더 다듬고 결국은 관객분들이 가장 만족할 수 있는 공연을 만들기 위해서 그래서 크라켄을 조금 수정 작업을 해서 내년 뭐 현재 계획은 사월 달에 공연할 계획이고 저희들도 저 뮤지컬 쪽으로도 한번 도전해 보려고 내년에 배우들 보컬 트레이닝을 내년부터 또 워크샵을 진행하기로 했어요. 근데 뭐 안 되는 건 안 되는 사람들이 있기 때문에 아무리 연기가 뛰어나다고 해서 안 되는 부분, 안 되는 부분은 안 되기 때문에 그럼에도 불구하고 한번 저 뭐 아까 비슷한 맥락이에요. 아이들을 키우고 자라고 뭐 그러게 하면서 이 아이들한테 해줄 수 있는 게 뭐가 있을까 했을 때 아 그러면 이제 우리도 이제 가족극, 아동극, 인형극 뭐 이런 것들을 좀 해봐야겠다. 유명한 아동극 선배님이 철학이 없으면 시작도 하지 말라는 조언을 하셨었거든요. 그래서 어 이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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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쨌든 저도 이제 마음의 준비가 된 것 같고 이번에 좋은 선생님을 만나가지고 인형극 워크샵도 했고 그래서 내년에도 저 초에 인형극 워크샵을 또 다시 한번 조금 부족해도 조금 더 도전해보고 새로운 것들을 만나서 초심을 잃지 않고 끊임없이 우리를 달릴 수 있는 자극이 될 수 있는 그런 작품들을 그래서 뭐 그런 이제 아예 장르가 좀 다른 새 작품들을 조금 준비하고 있고 또 그럼에도 불구하고 창작극은 우리 성경쌤이 또 내년에 새로 쓰실 거고 준비하고 있습니다. 성경쌤? 예. 내년에요.
이거 말고요?
예, 창작극?
제가요?
예.
<laughs> 네. 아, 네.
여기 뒤에 골방 있어요.
<laughs> 네.
<laughs>
<laughs> 지금 이제 처음 들었나요? 전에 들었나요?
예, 창작극 쓰라고 했잖아요.
아, 예.
아, 야, 써주십사 제가 부탁을 드렸잖아요.
네네, 알- 알겠습니다.
예, 쓰라고 한 게 아니라 나도 모르게 그만.
네.
원래 하던 대로 해봐요.
<laughs> 네, 새 작품도 써야 될 것 같고, 그래서 이제 예도의 든든한 작가가 되고 사람들이 읽으면서 배우들이 불안해하지 않는 그런 작가가 되고 싶다라고 적어놨는데 일단 그 목표를 하나 지웠어요.
왜요?
<laughs> 이미 됐거든요.
벌써 이뤘다고 생각해요?
<laughs> 네.
아니야.
저 이 정도면 됐습니다.
아하, 아니에요. 좀 더 해요.
만족합니다. 예, 전 이 정도면 <laughs> 그 오 년 후라고 적어놨으니까 그게 이천이십사 년인 것 같아요.
채찍 없어요?
그때는 무슨 자신감으로 적었는지 모르겠는데 이 대한민국을 한번 뒤집을 작품을 하나 만들겠다라고, 물론 예도에서겠죠? 아닌가? <laughs> 네, 그걸 하나 적어놔서 네.
예도라고는 안 했죠. 현명하네요.
<laughs> 그래서 이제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 그런 작품을 해나가다 보면 그런 일이 있을 것 같습니다. 네.
극단 예도하면 경남 지방 극단이라는 뭐 그런 게 아니라 뭐 서울 대학로에서 유명한 극단이거나 좋은 배우들이 아니라 그냥 거, 극단 예도라고 하면 누구나 오 거기 거, 그 극단이라고 할 수 있는 그런 극단이 될 것 같습니다. 네, 연출님과 작가님과 좋은 배우들이 있으니까요. 그쵸?
네.
<laughs>
<laughs> 우리 김재훈 배우에게 <laughs>
재훈이 있었나?
언제까지, 언제까지 과묵할 거예요?
왜요? 오늘 말 많이 하던데.
<laughs>
아니 오늘 수다를 엄청나게 떨은 거라니까요. 저 일 년, 일 년치, 일 년치 다 했어요.
입, 입이 아프대. 입이 아프대 지금.
음.
저는 고등학교 때 시작할 때는 연기를 너무 못해서 여기 계신 연출 선생님이 그때 저희 동아리 <laughs> 선생님이셨는데 제 막 역할을 없애버리고 막 그러셨거든요. 그래서 저는 말 한마디 못하고 그렇게부터 시작을 해서 이제 극단에 들어오게 되고 점점 이렇게 연기 경력을 쌓아가다 보니까 이번에 꽃을 피게 하는 것에서 처음으로 이제 주인공 역할을 맡게 되고 꾸준히만 해온다면 언제든지 결실을 맺을 수 있으니까 열심히 했으면 좋겠습니다. 화이팅 하십시오.
재훈 배우 목소리가 너무 좋으시다고 예도표 뮤지컬 기대가 된다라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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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중생활.
진주 이,
진주에,
이중생활.
이중생활?
진주에 이중생활이라고 극단이 생겼어요.
네.
아,
이분들이 가장 이상적인 롤 모델로 저희 극단 예도라고 생각을 한다고 하시더라고요.
예도. 음, 음.
그래서 저희 공연을 많이 응원해 주시고 격려차 방문도 많이 해주시더라고요.
아, 그래서 여기도 지금 들어와 계시는 거구나.
저한테는 저 편이라고 그랬는데 김현수 팬인가 보네요. 네.
오늘 많은 사실들이 드러나고 있는 거죠. 예.
서로에 대한 이야기 들어볼 수 있는 시간인 것 같고 정말 알코올 없이 우리끼리 이렇게 할 수 있는 자리가 그렇게 많지 않았던 것 같긴 한데 이 자리를 통해서 정말 뜻깊은 시간이 된 것 같습니다.
이 자리가 굉장히 즐거웠고요. 그리고 어, 우리 단원들이 지금 보고 계실 수도 있는데 단원들이 있어서 오늘 이 자리가 있는 게 아닌가 하는 생각을 합니다. 네.
저는 올해, 어, 올해 들어서 가장 말을 많이 한 하루인 것 같은데
아, 처음으로 재훈이 목소리 저렇게 오래 들어본 것 같아요.
아, 어, 좀 이게 토크쇼라고 하길래 아, 저는 이런 거 안 될 것 같은데 라는 생각을 했는데 생각보다 제가 말을 좀 말을 좀 할 줄 아네요.
김재훈 배우의 목소리를. 되게 잘하는데.
다음에 또 공연을 하게 된다면 좀 더 오늘 들었던 내용들을 토대로 좀 더 열심히 연기하도록 하겠습니다.
경남문화예술진흥원 여러분, 저희가 이런 의미 있는 자리, 뜻깊은 자리, 예, 지역의 문화예술을 사랑하고, 예, 열정을 바치고 있는 사람들이 이런 뜻깊은 자리를 더 마련할 수 있도록 앞으로도 꾸준한 지원을 부탁드리겠습니다.
어, 제일 큰 거네.
예. <laughs> 아니에요.
이거 뭐예요? 사장님이 시킨 거예요?
예. 아니에요. 저 또 하고 싶어요.
<laughs> 계속해서.
<laughs> 예. 한 번쯤 정리해보고 머릿속으로 이렇게 생각은 하지만 정리는 잘 안 되잖아요. 예, 그런 시간을 가져보는 거 굉장히 뜻깊은 시간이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방구석 관객, 예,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독님, 오늘 뒤풀이 장소 어딥니까?
어, 뒤풀이 됐어요?